버르장머리가 좋아. 큰일 났구만. 점점 버르장머리가 없어. 저 큰일 났네. 언제 날짜 잡아야겠어 저거.
뭔 날짜를 잡어.
말로 해서 안 되는 날짜를 잡아갖고 조져야지. 안 돼요. 너 서운한 소리 하지 마. 입,
왜요?
입을 짝 찢어버릴라.
아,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건 진짜 만천하에 알려야 돼. 입을 손녀딸 입을 짝 찢.
네가 입 찢을 말을 하니까.
입 찢지 마.
뭐 어쩐다.
할머니, 할머니도 그래요. 제가 밥 치웠지? 그럼 그제서야 연지분이 없네. 그때만 그러지.
에이구, 가시네, 진짜.
봐봐.
진짜 그쵸. 잠깐만. 연지가 해준 게 맛있네. 그러니까 연지야 간간히 좀 해주라 오빠. 그게 못하겠냐? 네가 해주는 거 맛나다는데.
할머니.
그만해. 밥이나.